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길라잡이 내집게이션 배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인데요. 방이 3개, 4개, 무려 4개인 그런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인프라 굉장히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주차 또한 보이시는 것처럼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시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3룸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4룸 구조였는데요. 굉장히 넓고 구조 하나하나가 잘 빠진 그런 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주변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인접해 있어서 자녀들 키우시는 학부모님들에게 안성맞춤인 현장이 될 것 같고요. 주차 또한 100% 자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시겠습니다. 분양가 굉장히 저렴하고 적은 실입주금으로도 입주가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 배 팀장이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